손으로 잡습니다. 네, 잡은 다음에 여기에 바늘을 살짝 갖다 대죠. 자, 이렇게. 자, 이 끄트머리는 잡아 뺄 수 있는 길이만 있으면 되니까 조금만, 뭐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이렇게 뺍니다. 일 센티미터 정도만 바늘을 빼서, 자, 이렇게 잡고 나머지 끝에, 나머지 끝에 부위를, 어, 바늘 뒤쪽으로 이렇게 갖다 붙여서 누릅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까지 이해를 했죠. 자, 그 다음에 이 부위를 돌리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기가 원하는 부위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끄트머리를 처음에 덧댄 부위를 쭉 빼면 됩니다. 이렇게. 어. 자, 이게 이러면 끝입니다. 그 다음에 바늘 방향을 기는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, 돌려서 이 텐션이 항상 이쪽으로 올 수 있게 제가 설명드렸.